오늘 제십칠 회 환경의 날을 맞이해서 환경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또 환경 보존에 대한 그 결의를 다지는 자리를 갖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 어, 그 오늘 다짐대회를, 어, 또 빛내주시기 위해서 자리를 함께해 주신 우리 시의회 김정천 의장님, 또 우리 의제 이십일 회 이상훈 공동의장님, 또 유옥자 여성단체 협의회장님을 비롯하신 환경단체 및 환경 관련, 어, 업체 대표자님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아, 그리고 오늘 환경 보존에 남다른 공-, 공로가 있-, 인정되어서, 어, 수상하신, 에, 유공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올립니다. 아, 오늘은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의미 있는 날입니다. 아, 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아주 뚜렷한 그런, 어, 나라였습니다만, 에, 요즘은 아마 여러분이 느끼시기에 잘 아시겠지만 계절의 의미가 점점, 에, 퇴색되어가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고 아마 그런 것은 아마 올 봄에서도 유난히 느끼셨을 겁니다. 사월 초에는, 어, 겨울인지 봄인지 모를 정도로, 어, 추위와 따뜻함이 막 혼재해 있었습니다. 또 사월이 지나면서 막 오월에 들어서면서, 어, 이게 봄인지 여름인지 모르게 봄꽃과 여름꽃이 다 함께 일시에 다 개화가 돼가지고, 어, 날씨의 어떤 변화가, 아, 우리 피부에 와 닿지 않는 아주 이상기온이 지금 혼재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이런 부분이, 에, 그냥 계절의 변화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래서 농작물 피해라든지 이런 것이 점점, 어, 증대되고 있어서 대책 마련을 장-, 상당히, 예, 아주 어렵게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에, 우리 모두에게 당황스럽게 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대비 또한 우리의 몫이다. 바로 이게 환경을 지켜야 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 중에 하나가 아니겠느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아시는 것처럼, 에, 우리나라는 거의, 에, 에너지를 석탄이나 석유를 원료로 해서, 어, 발전을 통해서 전기를 만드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아, 이렇기 때문에, 에, 더욱 아마, 아, 지구온난화의 그 한 축을 또 우리가, 아, 더 크게 활용하고 있지 않나 해서, 어, 이런 부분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에 대한 고민 또한 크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지구온난화의 피해는, 에, 기후변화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 지금도 말씀드렸다시피 해수면의 그런 상승, 또 그럼으로 인해서 토지의 그런, 어, 줄어듦, 또 해수 온도의 변화에 따른 그런 그 여러 가지 문제점 이런 것이 지금 예측할 수 없이 지금 전개되고 있다는 말씀드리면서 이런 부분에 전문적인 부분 아마 있다. 아, 또, 어, 한 시간 강의가 특별 강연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같이 진지하게 고민하고, 어, 같이 학습하는 시간이 됐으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왕에 올라왔기 때문에 시정의 주요, 어, 부분 몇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에, 설명을 드리고 내려갈까 합니다. 아, 우선은, 어, 최근에 있었던, 에, 부분에 대해서, 어, 대진대학에서 있었던 세계대학 태권도 선수권대회가 지난 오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까지 에, 포천시 유사일에 포천이라는 그런 지명을 쓴 유사일에 세계대회를 첫 번에 열린 겁니다. 이런 대회가 역대 대회에 아주 가장 크게 성황리에, 에, 펼쳐졌다는 말씀드립니다. 뭐 태권도 그러면 대한민국이 종주국이니까 당연히 대한민국에서 뭐 이 대회를 여러 번 치렀겠지 하겠습니다만 대학 태권도 선수권대회는 십이 회째 하고 있습니다만 종주국인 대한민국에서 처음 열렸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어, 기존에 십일 회까지 대회가 열렸습니다만 아, 최고 많이 그 대회가 열렸을 때 참가국이 사십 개국이었습니다. 아, 요번에, 에, 사십칠 개국이 참여하는 또 선수도 가장 많은 선수가 와서 큰 그런 대회를 성황리에 치렀는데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적극적인 성원을 해주셔서 대회를 아주 잘 끝냈다는 말씀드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아, 또한, 아, 우리 시의 가장 현안 사업 중에 하나인, 에, 교통 문제 해소를 위해서 민자고속도로 사업이 그간 추진이 되어 오고 있었습니다만 우리 시민들은 언제 하는 거냐, 도대체 하는 거냐, 이게 선거용이냐, 뭐 말로만 하는 거냐 이런 말씀들이 많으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여러 가지 난관을 다 극복하고 지난 오월 삼십일일 날 국토해양부로부터 실시 계획 승인을 받았습니다. 아, 우리 뭐, 어, 사회말로 하면 이제 정부에서 다 승인했기 때문에 에, 행정적인 용어로는 이제 착공이 된 겁니다. 여러분들 착공식은 뭐 여러분들을 모셔놓고 거창하게 식을 해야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이제 행정적으로 민자고속도로 사업은 시작이 됐다. 이제 누가 물어봐도 민자고속도로 사업 추진되고 있는 거고 시작이 된 거다라고 말씀하셔도 하나도 틀림이 없다는 말씀드리고 그간에 에, 이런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우리 김종천 의회 의장님도 와 계시지만 의회 의장님과 의원님 모든 분들, 도의원님, 특히 에, 김영우 국회의원께서 적극적인 그런 활동을 통해서, 어, 조기에 실시계획 승인을 받을 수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도, 어, 이런 자리에 오늘 오셔서 여러분들에게 축하와 격려의 말씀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만 지금, 어, 국회 원구성과 관련해서 또 당의 주요 요직을 지금 맡으셨기 때문에 에, 저한테 꼭, 어, 축하의 메시지는 전달해달라는 제가 말씀을 드렸다는 말씀으로 대신 보고를 드리면서 이 자리에 계시지 않지만, 어, 우리 시 발전을 위해서 국가 발전에 애쓰시는 우리 김영우 국회의원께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또한 아울러서 아, 우리 시의 가장 큰 쾌거 중에 하나가 또 오월 달에 있었습니다. 아, 평생학습 도시라는 그런 에, 우리 교육인적자원부에서 공모사업을 통해서 평생학습 도시 선정을 했었는데, 지난 오월 십오일 날 에, 교육인적자원부 선정 결과 우리 포천시가 당당하게 전국의 여느 도시들을 다 제치고 평생학습 도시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아, 지금까지는 뭐 여기 우리 이상훈 교수님도 계시지만 우리 지난 세월에는 어, 일정 시간 동안 공부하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까지 나오면 이제 전문가들이 되신데, 그렇게 한번 전문가 되시면 평생을 뭐 한 삼십 년도 어, 활용을 했고 또 그 이상도 활용을 했습니다만, 지금의 시대는 하루를 우리가 학습하지 않으면 하루를 뒤처지는 그런 시대에 있습니다. 바로 평생학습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모자람이 없다. 그런 의미에서 포천시의 평생학습도시 선정은 이제 우리 시가 우리 시민들에게 행복감을 더 안겨줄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그런 그 계기를 마련했다. 아, 이것을 선정받기 위해서 어, 저를 비롯한 우리 공무원 모두가 힘을 합해서 제가 아, 그 교육인적자원부 테스트에 직접 나가서 어, 제가 인터뷰에 한 사십 분 동안 질의응답을 해서 어, 사실 어려운 관문을 통과시켜서 선정됐다는 말씀 드리면서, 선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시민들에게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앞으로 평생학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행정을 최소, 최대한 활력을 넘치는 행정을 추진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오늘 열일곱 번째 맞는 다짐대회가 우리 시의 환경을 더욱 살리는 그런 계기가 되길 바라면서, 우리 시의 환경을 보호하고 아름답게 만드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달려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선봉에 서서 환경 파수꾼 역할을 해주시기를 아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환경을 사랑하고 아끼시는 여러분들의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인사에 가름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